아, 난 진짜 잘 모르겠는데.
에이, 괜찮으니까 와봐.
아, 여기 진짜 괜찮은 거 맞지? 너 믿는다.
어, 들어와, 들어와.
아휴.
빨리 들어와.
어? 저건 누구셔?
우리 카레시님.
노랗고 매콤하고 향기롭지는 않지만 타지마할 양파 넣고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나마스테. 아하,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이 맛은. 왼손으로 비비지 말고 오른손으로 돌려 먹어라. Right now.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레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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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어, 너 그러니까 이런 교회 다니는구나.
응, 나 의지 진짜 많이 해.
그렇구나. 근데 야, 난 네가 이런 교회 다니는 게 괜찮은지 잘 모르겠다.
어? 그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그냥 안 다녔으면 좋겠다고.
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야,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 말.
아니, 나한테 의지가 얼마나 많이 됐는데. 하, 됐다. 야, 나 간다.
아야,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아, 잠깐만 기다려봐봐. 어? 어? 아, 카르시님. 아, 뭐 어쩐 일로 이렇게 전화를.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순한 맛 매콤한 맛 인도에도 없는 이 맛 타지마할 찍어 먹고 비벼 먹고 그림까지 핥아 먹자 나마스테. 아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린 이 맛은. 아 뜨거워진 후라이팬에 손목의 스냅을 이용하거라. 예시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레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네가 날 딱 밀치는 장면이거든? 야, 너, 야! 오케이.
어, 쳐다봐. 그냥 쳐다보면서 너 이제 좆됐다 약간 이런 느낌. 나 지금 맞다 왔으니까 존나 힘들고.
뭐야, 나 찍는 게 아니었네?
널 찍겠냐 내가 왜 널 찍냐.
어쭈.
오케이, 충분해.
승준이 씻고 나오고.